복합 연비가 이십 가까이 수준으로 나오고요. 연료비 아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최적의 선택입니다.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연비 좋고요, 디자인 세련되고 실내 공간까지도 넉넉하게 정말 잘 빠진 중형 세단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팔만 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누수 없습니다. 가격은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은 천만 원대에 준비했어요. 천칠백구십만 원에 하이브리드 중고차 차량 찾고 계셨던 분들은요, 오늘 이 차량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어떤 걸까요? 네, 맞아요. 연비. 복합 연비가 이십 가까이 수준으로 나오고요. 고속도로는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요, 꽤 괜찮게 나와요. 연료비 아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최적의 선택입니다. 전면부 설명을 도와드리자면 헤드램프 상태에 깨지거나 스케치한 거 전혀 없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썬팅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측면부도 괜찮고요. 전면부 괜찮은 상태 가지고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양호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돼요. 출퇴근용이나 장거리 운행 잦으신 분들에게는요, 정말 딱 좋은 차량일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차량 유지비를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 가지고 있어서 골프백, 뭐 캐리어, 유모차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나와요. 뒷유리 썬팅 상태도요, 울거나 찢어지거나 한 것 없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소나타 차량도요, 많은 분들이 패밀리카로 쓰잖아요. 그 이유가 공간이 제법 넓어요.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옵션이 추가가 돼가지고요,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시트도요, 오염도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깨끗해. 암레스트를 내리면 이렇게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에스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타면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버튼 시동 준비되어 있고요. 우와, 이백삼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어. 어디 떠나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그리고 차선 이탈 준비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기본 있고 통풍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까지. 운전자 쪽에만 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driver only 들어가 있습니다. 컴프레셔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블루투스 당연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요. 빌트인 캠 메뉴 조작 중. 빌트인 캠.
전후방 다 나오고요. 하이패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멀티미디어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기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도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동차 키는 두 개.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가 팔만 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함께 보신 소나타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디자인 나쁘지 않아요. 연비 좋아요. 그리고 실내 공간까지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소나타 차량. 여러분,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요, 하이브리드 차량 수요가 높아지면서요, 가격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가격 정말 우월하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요, 영상에 보이신 전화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문자 메시지 주시면은 친절하게 한 번 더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